오, 어떡하지? 아니야 멍청하지 않아. 오, 어떡하지? 어떡하지? 제정신이 아닌 거지. 어? 음, 이거 너어간 아, 아니냐고? 살아가자. 음. 좀 신중해야 돼. 어, 조급잖아 빨리 가자. 어. 이리 어디로 가는 거야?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냐고. 남은 프자 사아 먼저 출발해. 부조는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지금 부조도 다쳐서 먼저가 내가 도와줘야 해. 사라 조심하라고. 친구. 내주 고. 2년 후입니다. 2년이 나 흘렀어. 예! 도로에 풀이 많군. 뭐 레온이? 레온이 널 해친 거야? 이런 레온 이 자식. 아니 친구 죽은 거야? 내 꿈을 내온 이놈을 따라가자 친구. 한번 가보자고. 안 가자. 가나가나가나가나 로가나가나가나가야너 거기 멈춰. 좀 빠라고. 절식 속까지 씹어. 너 잡히기만 해봐. 가만 안하 그가 멈추지? 여긴 나같테 어, 쑥을, 수을 해. 이런 총까지 있었다니. No. 친구, 조심해. 일단 엄마하고 right oh. 내가 뒤따라 갈게. 오케이. 가자고. 조심, 조심. 어, 어디로 간 거야? 아니, 이 자식 어디로 간 거지? 잠깐만, 조사 좀 해보자고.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 가보자. 어 발자국이 있다. 따라가자고. 음 확실히. 어 뒤편으로 페이크잖아. 음 걸로 가자고. 어 발자국 계속 있어. 어 거기야. 어, 이 저기 숨어 있어. 이는총지 그만해. 어총안 떨어졌고. 그러면 나한테 밥이지. 네. 이제 잡자고 총알도 없으니까. u 거기 마. t 아니구나. <목소리> 어, 블로도망갔다 이거지. 오케이. 그래. 맞았고 멀리 못갈줄 알았어. <목소리> 예,

고통을 줄거야 순순히 죽지 않아 I can smell your blood. 알지? 좀비들 피는새막 오는거 huh? 응? 좀비들한테 물을 뜯겨볼래? 응? 이 자식아 완전 어, 부러워 yeah, 그래 알았어 좀비 뜯겨라 좀비들한테 all right, all right, right. here, 응? <laughs> 지도? 고작 지도 때문에 가런거 오래된 공동묘지에 뭐, 버블이라니, 이거냐? 지금 시국에. 응? 그건 뭐하다. 필요 없다구! 응? 너도 칼로 한번 죽여줘? 야식이 응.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아? 알았어. 약속 약속이니까. 죽여줄게. 이 자식아. 잘 가래. <목소리> 처형되었습니다 g r y i 찝 so hungry. I'm so h u n g r m s so h i 아, 연료가 l 터졌단 말이야. t s just m i s 어떡하지? r s e l 구 You're looking at Tony Damaria. Yeah, you don't have my damn f 하 e l pump. c h i Once we get my bike back, let's head up to the cemetery, look around. Yeah. o the o a e d s a g a b c h i p p e s blocked the road with an l d truck. 차좀 보자고. Can't help me move it. Okay. Ready? 잠을 좀 있어. o k a 하나, 둘, 셋. o k a 오, 진짜. 뭘 뭐? 손자가 당지 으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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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프다고! 아이자아아 너도 한대 맞아 봐라! 이아 따버리고 한대 맞아! 오케이 어. 그리고 일단 좋았어 오오 어. 찌르고 어. 베고 오케이 잘았어았어아무 어디 있어? 어이! 저기있 아! 이런 도끼로! 너 죽었어 야 맞아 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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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 찍어! 어어 친구! 처리했어? 잘했어 난두명 처리했어 잘했지? <laughs> 뭐야, 대답도 없고 친구 쿨하구만 이 어두운 전망이 뭐지? 앞에 좀비가 많을 것 같아, 친구 어떡할까? <laughs> 일단 너총좀 빌려줘 샷건으로 내가 어업할게 조심히 따라오라고 <laughs> 가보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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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나. 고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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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 나. 이건 너무한거 아니냐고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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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꼭 망가뜨리면 안 되지. 흥분을 가라앉히고. Okay. 친구, 네 말이 맞아. 진정하죠. 자 자, 한번 가보자. Yeah. 친구, 일단 장전 좀 have. 하고. 형아, like 장난치지. 한번 not. 가보자고. 조심히 따라오고. 알았지, 친구. 일단은 그 얘기는 다음에 하자고. 죽은 세 마리 있다. 이 예! 자식아. 멀리 안 죽어. 예! 죽으라고. 야, 예! 아이, 어 머리 맞아 죽는구나. 야, 죽어, 죽어. 어, 총알 다 떨어졌어. 어, 안 돼. 야, 이게, 아. 어, 친구. 아, 빨리 좀도 도와줘. 밀파버려라 나와라, 좀비. 한 마리. 두 마리. 오케이. 다 잡았어 on, get on. That's what I said. Okay, give m 아. <목소리> <목소리> 좀비 <좀비가> <목소리> <목소리> 장난 아니다 와마리인 w 총 a 이 많아도 힘들겠는걸 n <목소리> 일단 친구 일단 시선을 끌어서 좀비한테 어금을 끌어줘 근데 끈 다음에 내가 한번 돌파구에 맞은데볼게요 그 다음에 내가 몰래 장해서 볼품을 찾고 여길 떠나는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한번 해보자고 친구 조심해 야, 기다려요. 어디 한개 맞고. 조심조심. 조심. 조심해서. 암살이다. 따고. 암살. 라 깜짝아. 야이. 야이, 식이이버 어휴, 너도 안삽니다두 빼기, 두 빼기, 두 빼기, 두 빼기! 두 빼기! 여기 펌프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죽고, 어, 아이템을 소중하니까 다 챙기고, 어, 저기 또 있구나. 챙기고, 챙기고. 어, 여기 구멍 있는 것 같아. 음, 역시, 있군. 오케이. 친구 5분차아서 일단 고속도로 쪽 갈게 나와줘 <놀람> 왜그래? 친구 왜그래? 좀비 뭐 좀비때야? 뭐야? 왜그러는거야? 뭐야 얘네들 다이비 좀비단체야 응? 이런 사이코들 내충구한테 이런식으로 뭐하는거야? 친구 음, 조금만 기다려 나 지금 뛰어가고있어 아, 아, 미친 사이코새끼가 그만하지 못해? 도지말뭐 무슨 짓을 하는거야 이건 너무 정말... 아니냐고 씨. 친구 정신차려 친구 조금만 참아 빨리 나와봐 멈춰! 야식아! 아! 아! 친구 괜찮아? <laughs> 과중이 잠결하는 펀치맨 센스 친구 진정해 아씨 이런 허상인 팔이 많이 아니잖아 아, 아니 저 좀비 또 친구 일단 일단, 도망가고 보자고, 일단은. 한참은, 아, 일단 생각하고, 도망가고 보자. 친구, 지금 네. 그 생각할 때가 아니야, 지금. 네. 일단, 빨리 타. 빨리 도망가자고, 지금. 좀비 대가 100마리가 넘어. 빨리 가보자. 빨 빨리, 빨리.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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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일단 약이 될 만한 거면 찾아볼게. 붕대나 진통제, 소독약 같은 거 한번 찾아볼게 내가. 어, 바이크, 바이크. 일단 바이크는 내가 바이크는 바이크 챙겨가야겠어. 걸어가면서니까. <놀람> 음, 오케이. 오케이. 종아도 좀 챙겨갈게. 고마워. 뭐야? <놀람> 음, 샷건 두고 오라고 <놀람> 알았어. 아이 그래. 이거 위험하니까 총 하나 정도는 있어야겠지. 자, 갖고 <laughs> 괜찮아. 나는 그냥 방망이로 후려치면 돼. 조심하라고 친구. 내가 약 구해올게.